안녕하세요. 시와마음의 이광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를 합평할 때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시를 쓰기 시작할 때 자기만의 세계를 이미 확고히 알고 있거나 혹은 스타일이 혼자 쓰는 스타일이 아니시라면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서 자신이 쓴 시를 나누고 또 다른 사람의 시를 읽는 그런 합평 활동을 하게 될 겁니다. 시를 합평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다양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자기 작품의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감상하는 방식을 참고하면서 내가 다른 사람의 시를 읽을 때의 태도 또한 점검해보고 관점 또한 참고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합평이라는 것은 타인의 작품을 평가하는 일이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감정이 상하거나 마음의 상처를 입는 그러한 경우도 일어나게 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유익한 합평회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조심해야 하고 또 유의해야 할 부분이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합평회 순간의 유의점을 작가의 입장에서 그리고 독자의 입장에서 각각 3가지씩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먼저 합평을 듣는 작가의 입장에서 유의할 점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도가 곧 작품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간혹 이 작품을 내가 어떤 마음으로 썼는데 저 사람이 그것을 몰라준다 하여서 마음이 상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작가의 의도가 무엇이었던 간에 독자가 접하게 되는 것은 오직 작품뿐입니다. 작품 안에서 작가의 의도가 잘 표현되어 있지 않다면 그것을 감상하는 사람들로서는 감동을 느끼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작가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표현 방식으로는 그러한 의도가 잘 전달되지 않는구나, 혹은 이러한 방식으로 이해가 되는구나, 어떤 점에서 나의 의도가 잘 드러나지 못했는지를 스스로 점검해보는 방식으로 피드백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든 독자가 나의 작품을 이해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아는 일입니다. 작품을 감상하는 일이란 본래적으로 그 읽는 이의 고유한 경험 세계와 생각을 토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의 바탕으로는 그 작품을 이해하는 방식이 다르거나 혹은 이해될 수 없거나 의도한 공감을 불러일으키지 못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그 작품의 작품성 자체의 문제이거나 어떤 의도나 메시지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작품의 스타일, 단지 기호의 문제일 수도 있으므로 너무 상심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온 진심을 다해서 표현한다고 해도 그 진심이 꼭 전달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단순히 작품 안에서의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사이 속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 교류할 적에 자신의 진심이 곡해되거나 아무리 진심을 다해도 그 진심이 전달되지 않는 일이 일어나는 것과 마찬가지의 문제입니다. 모든 사람의 이해를 구한다는 것은 애당초 이루어질 수 없는 부분이며 굳이 모든 사람들을 이해시키려고 노력하는 일로 인해서 자기만의 세계를 구축하고 고유한 세계를 확장하는 일이 방해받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모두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 보편적인 문제를 다루었다는 점도 되겠지만 깊게 읽지 않아도 이해가 가능한 아주 깊지는 않은 그러한 보통 수준의 정서를 담았다는 의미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의할 사항으로는 작품이 내 손을 떠나면 더 이상 그 작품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품을 쓰는 중에는 그것이 나의 많은 부분을 담고 있어서 나의 분신처럼 느껴지며 실제로도 나의 분신과도 다름없는 그러한 대상이 될 겁니다. 그렇지만 작품을 선보이고 난 순간만큼은 그 작품은 더 이상 내 손아귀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그 작품을 가지고 어떻게 감상을 하든 관여하거나 간섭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내 작품을 감상하는 방식에 간섭을 하게 된다면 굳이 합평회를 통해 자신의 시를 공개한 보람이 없어집니다.
사람들의 그러한 솔직한 반응들을 피드백하는 것이 합평의 순기능일 것이며 그 작품이 어떠한 평가를 듣든 간에 사람과 작품은 별개의 것이라는 그러한 생각을 또 해야 하겠습니다. 자신의 작품이 나쁘게 평가되었다고 해서 자신이라는 사람 자체가 나쁜 평가를 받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작품은 작가에게서 나올 수 있는 수많은 정신적 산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두 개의 작품만으로 그 작가를 판단하는 것 자체는 성립하지 않는 불가능한 일이 되겠지요. 그러면 이번에는 작품을 읽는, 합평을 하는 독자의 입장에서 유의사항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세 개로 나눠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작품이 내 입맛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염두에 두는 일입니다. 간혹 우리가 작품을 읽는 본질적인 까닭을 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작품을 읽는 것은 작품을 통해 어떤 인식을 얻고 사람과 세상에 대한 이해를 넓혀가는 그러한 앎을 확장해 나가는 그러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작품을 읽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지금 가지고 있는 관념에 부합하지 않는 내용이나 형식의 작품이라고 하여서 반사적인 거부감으로 그 작품을 배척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작품을 읽을 때는 그 작품을 쓴 사람이 비록 엄청난 작가가 아닐지라도 내가 모르는 세계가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는 자세로 작품을 대하는 것이 맞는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유의할 점으로 작품을 마주하는 일은 한 인격을 마주하는 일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아는 일입니다. 작품이 작가와 별개의 존재가 된다는 말씀을 드렸었지만 그 말이 작품이 물품과 같은 것이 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판단하고 쉽게 속단하는 일은 삼가는 것이 옳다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것은 아니듯이 작품도 내가 비록 이해할 수 없다고 해도 내가 모르는 영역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면서 이해하려고 최대한 애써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작품이 결과적으로 별 볼 일 없는 그러한 내용을 말하고 있었다고 할지라도 그 작품이 쓰이는 과정에서 투입된 노력과 정성마저도 별 볼 일 없는 쓸모없는 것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어떤 마음으로 그러한 작품을 썼는지에 대해서는 존중하는 마음이 있어야겠습니다. 이 말은 반대로 보자면 그 과정의 노력이 잘 보이지 않고 진심이 없는 장난스러운 작품이라면 어느 정도의 가혹한 평가가 이루어져도 크게 잘못된 것은 아니라는 그러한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독자가 유의할 점으로는 합평은 승부를 겨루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일입니다. 합평의 취지는 그 작품을 쓴 사람이 더 나은 작품을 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반대로 자신의 작품을 공개해서 다양한 피드백과 도움을 얻기 위한 자리인 것이죠. 이때 독자들은 인위적으로 어떠한 노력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작품을 읽고 느껴지는 바를 솔직하게 이야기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때 그 작품을 칭찬한다고 해서 무언가 나의 평가가 얕아지는 것이 아니고 그 작품의 부족한 점을 많이 지적해낸다고 해서 나의 평가 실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또 그 작품을 쓴 사람에게 좋은 피드백이 가는 것도 아니겠습니다. 합평을 하는 자리는 상처를 주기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굳이 없는 단점까지 찾아가면서 상대의 작품을 깎아내릴 필요는 없습니다. 작가는 독자들로부터 피드백이 많이 오지 않을 경우 본능적으로 그 작품이 많은 감상을 일으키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자는 솔직한 마음을 표현해주는 것만으로 작가에게 바람직한 피드백을 주고 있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합평회에서 작품을 낸 작가의 입장과 그 작품을 읽는 독자의 입장에서 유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간혹 너무 가혹한 합평회 때문에 작품 활동을 포기하게 된다거나 다른 사람에게 작품을 공개하기를 꺼리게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글을 쓴다는 것은 꼭 인류 역사에 남을 만한 걸작을 남기기 위한 활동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가혹한 평가는 어떤 사람의 작품 활동을 막는 일이 될 수도 있고 나중에 그 사람이 좋은 작품을 쓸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마저 잘라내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우리 모두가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껴안아주는 그런 합평회는 서로에게 별로 유익한 점이 없기 때문에 그 또한 지양해야 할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글을 쓰시는 분들의 유익한 합평회를 바라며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